여러분 안녕하세요. DivaTwinky입니다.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에서 나오는 모든 제품은 제가 직접 구매한 제품임을 밝히고 시작하겠습니다. 요즘 다이소에 디즈니 제품과의 콜라보한 제품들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 제가 전 제품을 갖고 온 게 아니고 제 기준에 있어서 유용하다 싶은 것들을 골라서 구매해 왔습니다. 케이스들부터 보여드릴게요. 처음에 보여드릴 거는 이렇게 플라스틱 재질이고요. 이렇게 가운데가 타원형으로 올라와 있는데 이 부분은 스티커가 붙여져 있어서 이 스티커에 디즈니 공주들이 그려져 있어요. 이걸 열어보면은 똑딱이 두 개를 열면 이렇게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 길쭉한 거 하나에 작은 거 두 개 이렇게 돼 있는 케이스, 다용도 케이스인 것 같아요. 이거 구매하실 때 비닐에 쌓여져 있지 않고 요대로 매대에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 보실 때 요 스티커가 정말 대충 붙여져 있는 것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하실 때 스티커 잘 보시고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에 틴케이스. 요거는 라푼젤이 그려져 있다고 해요. 근데 만져봤을 때 올록볼록하게 이제 테두리를 만질 수가 있게 돼 있어가지고 이거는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열어보면은 뚜껑하고 이 틴케이스는 분리되는 형이에요. 그리고 또 그냥 내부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틴케이스. 그 다음에 얘네가 참 신기했는데 딱 필통, 큰 필통 같이 생기고 이거는 만져지는데 보통 이런 것들이 이렇게 3D로 안 나와 있고요. 그림으로 처리돼 있는데 얘네는 나 이런 거 진짜 처음 봤어. 이렇게 올록볼록하게 올라와 있어요. 이거는 두 가지 이렇게 그림이 있는데 벨에서 나오는 거랑 얘는 인어공주인데요. 인어공주도 똑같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뭔가 꽂을 수 있는 데가 있고 이쪽에 지퍼가 가운데 이렇게 열면은 이쪽에 지퍼가 달린 망이 있어요. 얘는 진짜 다용도로 쓰기가 너무 좋은 것 같고 무엇보다 만져서 그림이 느껴진다는 게 특히 이런 재질로 그림 만져지는 거 진짜 없거든요. 근데 이거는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다음으로 스티커인데요. 이 스티커는 이 위에서 만져봐도 얘가 올록볼록한 스티커인데 얘가 하나는 라푼젤, 하나는 신데렐라. 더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갔던 데는 이렇게 두 가지 있었습니다. 다음으로는 무릎 담요인데 망토형 무릎 담요라고 하는데요. 세 가지 중에 전 두 가지만 구매해왔습니다. 색깔이 민트, 그다음에 하늘색, 분홍색 이렇게 있고요. 민트색은 인어공주가 그려져 있어요. 얘는 하늘색은 신데렐라 이렇게 생겼고요. 이 정도 크기고 요 끝에 단추가 이렇게 다 달려있어서 망토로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뒤쪽에 모자도 후드도 달려있고, 다음으로는 이렇게 배낭이에요. 작은 배낭인데 그러니까 한 세 가지 정도 있었던 걸로 같아요. 저는 하늘색 인어공주로 갖고 왔습니다. 내부를 한번 볼게요. 이렇게 생겼고 큰 주머니 하나 있고, 근데 큰 주머니 안에는 다른 주머니는 없어요. 그냥 쿵짜고, 그다음에 앞주머니. 주머니는 이게 전부인데 딱 요만한 크기가 제가 필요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있어가지고 너무 가성비 좋았던 것 같아요. 이게 잠깐 나가는데 쓰기에 좋고 막 쓰기에도 좋아가지고 저는 하나만 사왔는데 이거는 정말 가성비 좋은 템이었던 것 같아요. 좋아 좋아. <laughs> 이렇게 귀여운 핸드백이 있어요. 색깔은 이렇게 세 가지고요. 얘는 이상하게 비닐이 안 싸져 있어가지고 얘를 한번 내부를 보여드릴게요. 생김새는 앞에는 비닐 재질로 돼 있어서 아마 반딱반딱할 것 같고, 그 다음에 그 주변으로는 레이스 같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요 손잡이가 큰 구슬로 된 빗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 핸드백인데요. 너무 귀여워요. 그리고 안에를 보면은 이렇게 지퍼도 있어요. 지퍼 모양도 이렇게 생겼거든요. 귀엽게. 그리고 이 핸드백이 제일 놀랐던 거는 뽁뽁이를 버리시고 안에를 보시면 이렇게 체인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체인을 껴주면은 크로스로도 쓸 수 있어요.
그리고 여기는 열고 닫고는 자석으로 또 돼 있단 말이죠. 야, 이게 다이소란 말이야? 약간 유치할 수도 있어요. 공주공주하고 해서 초등학생 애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좀 어른이 들고 다니는 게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구성상으로만 봤을 때는 믿기지가 않네. 정말 퀄리티가 괜찮은 핸드백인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직접 크로스로 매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무릎 꿇고 쓰면은 딱 허리춤에 오거든요. 제가 키가 125cm이기 때문에 초등학교 1학년 정도의 키란 말이에요. 그걸 보고 하면은 이거는 선물해주기 정말 좋은, 아이들한테 선물해주기 좋은 핸드백인 것 같아요. 크기도 엄청 크지 않고 정말 딱 지갑하고 조그마한 소품 들어갈 정도 크기. 제가 손이 작지만 손 2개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. 다음으로는 이렇게 귀여운 파우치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앞뒤가 그림이 달라요. 이쪽은 신데렐라가 웃고 있고 이쪽은 신데렐라가 멀리를 쳐다보고 있는 파우치인데요. 조그만한, 난 이게 너무 귀여운데 큰 진주가 지퍼에 달려있어요. 이게 동전 지갑이라고 돼 있긴 한데 저는 이게 파우치 모양이고 밑에가 도톰해져 있어요. 안에 내부는 이렇게 통짜로 하나. 이거 보면서 뭘 느꼈냐면은 얘가 이렇게 귀여운 그림에 재질도 약간 반딱반딱하면서 재질도 되게 만졌을 때 좋은, 뭐라고 하지? 막 비싼 건 아닌데 그립감이 좋다고 할까? 그리고 요 진주가 너무 귀여웠는데 이거 보면서 아까 핸드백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얘가 딱 들어가고 크기도 얘한테 딱 맞고 파우치. 이 핸드백의 파우치로 생각하면은 되게 맞을 것 같은, 세트로 하기 되게 맞을 것 같은, 그림은 다를 수도 있겠지만 분위기가 되게 비슷한, 그래서 이렇게 갖고 와봤습니다. 머리 핀 종류를 갖고 왔는데요. 리본 머리끈에 이렇게 큰 실핀, 요 구성으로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신데렐라, 하나는 라푼젤. 리본 가운데에 공주들 얼굴이 있고, 그 다음에 실핀에 붙어있는 거는 보석 모양의 플라스틱입니다. 가짜 보석이죠. 이거 근데 사실 때 보세요. 얘처럼 분량이 이렇게 있어요. 그러니까 구매하실 때 실핀의 보석이 어떻게 잘 붙어있는지 보시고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집게핀하고 똑딱핀 구성이 있습니다. 얘만 백설공주예요. 집게핀은 똑바로가 오른쪽이 집게 누르는 쪽이 얼굴을 제대로 보고 있는 쪽이에요. 얘만 조금 다른 리본보다 조금 크네요. 이렇게 돼 있고 똑딱핀 두 개 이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. 다음으로 갖고 온 거는 섬유향수하고 고체향수입니다. 섬유향수, 고체향수 각각 향이 3개씩 있었고요. 똑같지 않았어요. 각각 다 달랐어요. 다만 거기에서 공통이었던 피치만 두 가지 저는 갖고 왔습니다. 섬유향수는 옷이나 아니면 이불이나 이런 것에 뿌리는 건데요. 얘는 칙칙이 분무기처럼 돼 있고요. 되게 <laughs> 인공적인 피치 향이 나요. 그 화장실이나 아니면은 택시나 이런 거 탔을 때 나는 그 피치 향이에요. 그닥 와 좋다 이런 향은 아닌 것 같아요. 종이 케이스로 돼 있고 제가 이름이 도저히 생각이 안 나는데요. 이렇게 종이 원통 기다란 그 안에 초콜릿, 바둑알 모양 초콜릿 색색깔이 들어있는 그런 그거의 조그만 버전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이렇게 열면은 립스틱처럼 생겼고 안에 속뚜껑이 한 번 더 있어요. 오, 립밤, 립스틱, 진짜 립스틱 모양으로 생겼는데? 뭐 깎인 것도? 대박. 설마 이거 색깔 있는 거 아니겠지? 이거 색깔 있어요 혹시?
아니요.
다행이네. <laughs> 이거 색깔 있으면 큰일 날 뻔. 향은 얘보다 훨씬 좋아요. 약간 달달한 젤리 피치? 그런 향이에요. 야, 이거 마음에 드는데? 나 이거 다른 향도 사고 싶어지는데 얘는? 일단 이게 종이 케이스로 돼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시중에 이런 립스틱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 정도예요. 와, 이 고체 향수 정말 마음에 들어 추천해요. 다음으로 이렇게 손톱깎이인데요. 구성은 다 똑같아요. 큰 거랑 작은 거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, 그림만 인어공주, 라푼젤, 신데렐라, 벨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. 손톱깎이 보면은 큰 것도 작은 것도 딱히 갈갈이가 있지는 않아요. 뒤집어도 없어요. 큰 거는 여기가 살짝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무늬 수준? 이걸로 손톱을 갈갈갈 할 수는 없을 것 같고, 요 위에만 이렇게 만져지는 플라스틱 부분만 그림으로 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저는 네 가지를 다 샀어요. 어차피 이런 손톱깎이는 어딘가 이상하게 잘 도망다니고 없어서 맨날 찾아서 어차피 많이 사용할 거니까 쟁여두면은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네 가지 다 갖고 왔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디즈니랑 콜라보 한 거를 살펴봤는데요. 여러분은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? 저는 요 가방, 요 가성비 정말 좋고, 그 다음에 요 핸드백, 이왕이면 핸드백 하면서 요 귀여운 파우치도 같이. 요거는 진짜 아이들한테 선물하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귀엽고 구성도 좋고 퀄리티도 좋아요. 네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고체 향수, 이거를 뽑아봤습니다. 요 고체 향수 제 개인적인 그냥 생각인데 이 종이 케이스 언젠가 한번 유행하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들어요. 만약에 유행한다면 다이소가 그 유행의 처음을 시도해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. 이거 요즘에 비건 뭐 이런 거 뭐 환경 이런 거 생각하잖아요. 근데 립스틱 케이스가 만약에 이런 걸로 유행하면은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나름대로의 베스트 3도 한번 뽑아봤는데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제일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어요. 오늘도 이렇게 저희 채널을 놀러와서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가시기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안녕!